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전병칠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변압기의 탭 절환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것을 알려면은 우리 전력 계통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데요. 여기에 발전소가 있다고 해볼게요. 발전소에서 만들어진 전기는 이 중간에 변전소라고 하는 곳을 몇 군데 지나게 되고요. 이 우리 동네 만약에 변전소에 오게 된다면 이제 변전소로부터 22.9kV가 배전되어서 이렇게 전주 위에 있는 주상 변압기를 거치게 되면 비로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220V로 전압을 낮추기 때문에 이제 우리 가정에서 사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이런 변압기가 아파트 전기실에 있게 되죠. 자, 그러면 우리가 전기가 오는 길은 발전소에서 전기를 만들어서 높은 전압으로 올린 다음에 이 높은 전압이 우리 지역에 있는 변전소를 거치게 되면 다시 22.9kV가 되어서 이 전주에 있는 변압기를 통해서 이렇게 낮은 저압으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방식이 되는 겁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설비는 변전소든 아니면 주상 변압, 여기 전주 위에 있던 이 변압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변압기는 우리가 이렇게 트랜스라고도 부르게 되는데요. 정확한 명칭은 트랜스포머가 되겠죠. 변압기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알아두셔야 되냐면은 기본적인 원리는 바로 몇 대 몇입니다. 예전에 우리가 가족오락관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기억하실지 모르겠네요. 그 가족오락관 항상 끝에는 이 허참씨가 그래서 몇 대 몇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었어요. 이 변압기 원리는 이렇죠. 전기를 집어넣는 쪽을 우리가 1차 측이라고 하고 전기가 나오는 측을 2차 측이라고 하게 되면은 1차 측에 이렇게 코일이 막 감겨 있고 2차 측에도 코일이 감겨 있는데, 만약에 이 감겨 있는 비율이 여기에 100번 감겨 있는데 여기에는 만약에 10번 감겨 있다. 100대 10이라고 하면은 여기에는 100V가 들어가게 되면은 10V가 나오게 되고요. 만약에 500V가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는 50V가 나오는 이 비율이 계속 유지가 되게 됩니다. 만약에 그 비율이 100대 1이라고 하게 되면은 여기에 100V가 들어가게 되면 이쪽은 1V가 나오게 되고, 여기에 1000V가 들어가게 된다면 이쪽은 10V가 나오게 되는 100대 1이 계속 유지가 돼요. 그래서 변압기는 몇 대 몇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몇 대 몇, 만약에 변압기가 2대 1 그러면은 100V가 들어갔을 때 몇 볼트? 50V가 나오고 200V가 들어갔을 때 100V가 나오는 비율이 계속 유지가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 이 전주 위에 있는 변압기도 몇 대 몇이라고 했을 때 항상 이 비율을 유지하게 됩니다.
그러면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하나 있어요. 여기 변전소가 있습니다. 이 변전소에서 우리 도시에 이렇게 전선을 쭉 연결한다고 한번 해볼게요. 이때 전압은 22.9kV가 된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변전소에서 가까운 지역도 있을 거예요. 거기에도 이렇게 변압기가 있고, 자, 변전소와 중간인 곳도 있을 거예요. 거기에도 이렇게 변압기가 있고, 그리고 변전소로부터 먼 지역도 있을 겁니다. 이렇게 아주 멀리 떨어진 곳도 있죠. 자, 여기가 이렇게 전선이 다 연결되었다면은 지금 변압기는 다 똑같은 변압기죠. 예를 들어 이 변압기가 100대 1짜리 변압기라고 한번 해볼게요. 100V가 들어가면은 1V가 나오는 그런 100대 1의 변압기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변전소에서 가까운 쪽, 여기 첫 번째 변압기, 이름을 한번 지어볼까요? 여기를 A라고 하고 B라고 하고 이쪽을 C라고 한번 해볼게요. A의 변압기는 100대 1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변전소에서 가까워서 22,900이 들어가니까 여기는 229V가 나올 거예요. 그쵸? 왜냐하면은 22,900인데 100대 1이면 229V가 되겠죠. 그럼 변전소에서 조금 이제 여기 거리가 있는 곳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전기는 반드시 그 중간에 도선에 저항 성분이 있기 때문에 전압 강하에 의해서 전압이 조금 떨어진다고 했었죠. 그래서 조금 떨어지게 되어서 만약 여기가 21,900V, 21.9kV가 되었다면은 이 변압기는 똑같이 100대 1이기 때문에 여기는 219V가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 C 먼 지점에 있는 것은 이렇게까지 멀리 오다 보니까 전압이 이제 더 떨어져서 20. 만약에 9kV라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 변압기는 100대 1이 되어서 여기는 209V가 될 겁니다. 원래 우리나라는 220V를 사용해야 되는데 여기 A, B, C 만약에 뒤에 D, E까지 있다고 하게 되면 모두 다 수용가의 전압이 이렇게 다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전압이 좋은 전기라고 할 수가 없겠죠. 따라서 이 변전소에서 가까운 지역은 상대적으로 전압이 높고 이 변전소에서 먼 지역은 상대적으로 전압이 낮은데 어떻게 하면은 이 수용가에서 똑같이 220V를 받을 수 있을까라고 하는 고민을 하게 되어서 이 변압기에 우리가 탭 절환 장치라고 하는 것을 놓고 이 탭을 바꿔서 일정한 전압을 뽑게 그렇게 이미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변압기의 상단 그림이 있는데요. 변압기 보게 되면은 이쪽이 이제 고압측, 즉 1차 측 전기가 들어오는 쪽이고 이쪽이 저압 측 전기가 나가는 쪽인데 그 중간에 보면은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장치가 있어요. 이게 바로 탭 체인저라고 부르게 됩니다. 바로 탭을 변환시킬 수 있는 장치예요. 이 의미에 대해서 제가 지금 여러분께 잘 설명을 드릴게요. 아까 제가 변압기의 원리는 여러분 뭐라고 기억하면 된다고 했죠? 몇 대 몇 그것만 기억하면 된다고 했죠? 맞아요. 이렇게 제가 여기 변압기가 코일을 쭉 연결시켜서 100대 1의 비율인 변압기를 한번 만들었다고 해볼게요. 코일 감은 횟수가 100대 1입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는 100V가 들어가게 되었을 때 이쪽으로 나오는 전압은 1V가 되는 거고, 여기에 10,000V가 들어가게 됐을 때 이쪽으로 나오는 전압은 100V가 되는 거죠. 자, 이러한 비율의 변압기가 있는데 이 변압기에서 이제 교묘하게 중간에 선을 하나 이렇게 빼내서, 자, 이 비율은 이게 만약에 100바퀴라고 하게 되면은 여기 75바퀴 정도에서 선을 하나 빼게 되는 거죠. 그럼 뭐가 되냐면 여기는 75대 1의 비율의 변압기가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또 이 중간에서 하나 빼게 되어서 여기가 50대 1짜리라고 이렇게 비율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은 여기 1차 측에서는 이제 탭이라고 하는 거를 만들어서, 자, 이제 여러분 여기서 변화시킬 수 있는 거예요. 즉 여기로도 연결시킬 수 있고 스위치 같은 거를 넣어서 여기로도 연결시킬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로도 이렇게 연결시킬 수 있게, 이 앞에서는 어느 쪽이든 이렇게 연결시킬 수 있게 어떤 스위치가 있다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제 재밌는 현상이 만들어져요. 만약에 들어오는 전압이 여기가 10,000볼트라고 만약에 한번 해볼게요. 10,000볼트라고 했을 때 만약에 여기에다가 탁 연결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100대 1이니까 여기에 출력되는 전압은, 2차 측에 출력되는 전압은 10,000볼트라고 하면은 100볼트가 출력이 되겠죠. 자, 여기 만약에 중간 이 75대 1짜리로 연결을 했다. 그러면은 여기는 몇 볼트가 출력이 될까요? 만에 75대 1, 그러니까 만 나누기 75 하게 되면은 133볼트 정도가 될 겁니다.
또 마지막으로 여기에 딱 연결을 해볼게요. 50대 1. 그럼 만 나누기 50 하게 되면은 이때는 200V가 나오게 될 거예요. 입력되는 전압은 10,000V 그대로인데 이 변압기 1차 측에서 어디로 연결하느냐, 여기 A로 연결하느냐, B로 연결하느냐, C로 연결하느냐에 따라서 출력된 전압이 요렇게 밑으로 갈수록 더 높아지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맞아요. 아래로 갈수록 더 2차 측의 전압이 높아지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고 보면은 2차 측의 전압을 조절하는 방식은 1차 측의 이 코일에 여러 개의 탭을 내어서 어디다 연결할지를 우리가 선택하게 된다면 2차 측에 일정한 전압을 얻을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고, 여기서 탭이 아래로 내려갈수록 여기에 전압은 더 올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전의 변압기에서는 탭을 보통 이렇게 한 5개 정도를 내어서 이 첫 번째 탭은 23.9kV일 때, 그 다음은 22.9kV일 때, 그 다음 21.9kV일 때, 20.9kV일 때, 19.9kV일 때 각각 연결하는 탭이 있고, 자, 이것을 맨 위에다가 하게 되면은 2차 측에 220V가 만약에 나오게 되는데, 조금 변전소로부터 거리가 멀어서 21.9kV 정도밖에 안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탭을 조금 낮춰서 이 아래로 연결하게 되더라도 역시 똑같이 220V를 얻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또 변전소로부터 아주 멀어서 한 19.9kV, 19,900V 정도일 때는 이 아래 탭에다 연결하게 되면은 그 비율이 조금 더 높아져서 어쨌든 배전 전압은 역시 220V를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변압기의 1차 측에다가 여러 개의 탭을 놓아서 변압기 2차 측의 전압을 안정적으로 유지시켜 주는 것을 바로 우리가 tap changing transformer라고 합니다. 바로 탭 절환 변압기라고 부르게 돼요. 이거는 이제 뭐 전기가 통하고 있을 때 탭을 바꿀 수 있는 것도 있고, 전기가 통하고 있지 않을 때 탭을 바꿀 수 있는 것도 있어서 뭐 OLTC, NVTC 뭐 이렇게도 나누게 되는데, 지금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은 탭이 한 3개 정도로 되어 있어서 1차 측의 탭을 조절함으로써 2차 측의 전압을 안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 방식들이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여기 변압기의 회로도가 나와 있고 이 오른쪽에 결선도가 나와 있게 되는데요. 여러분 아까 변압기에 있는 그 그림 잠깐 보셨죠? 네, 여기서 보게 되면은 위에 있는 요 꼭지를 돌리게 된다는 것이, 자, 여기 보게 되면은 여기 위에 있는 것을 돌린다는 의미가 돼요. 여기서 만약에 탭을 돌려서 1, 2번에 연결이 됐다면 이렇게 1, 2번이 연결돼서 코일이 가장 이렇게 길게 되고요. 그 다음에 뭐 2, 3번으로 될지, 그 다음에 3, 4번으로 될지, 그래서 뭐 2, 3번으로도 연결될 수 있고 3, 4번으로 연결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코일의 짧기가 길었다가 늘었다가 바뀌게 되는 거고, 이것은 바로 몇 대 몇일 때 1차 측의 비율이 바뀜으로써 2차 측의 전압을 조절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기 앞에 이렇게 탭이 여러 개 있어서 바로 2차 측의 전압을 우리가 바꿀 수 있는 방식이 되는 거죠. 요즘 나오는 신발을 보게 되면은 이걸 우리가 보아라고 하게 되나요? 요렇게 짜자자자자작 이걸 돌리게 되면은 우리 발 사이즈의 핏이 딱 맞도록 우리 발 사이즈에 맞는 신발을 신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 신발이라고 하는 것은 어쨌든 기성품인데 사람마다 다 발의 폭이라든지 아니면 발등의 높이가 달라서 자, 이것을 조절함으로써 쉽게 신발을 신었다 벗었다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역시 변압기에서도 마찬가지로 기성품 변압기가 있지만 그 변전소에서 가까운 쪽이나 아니면 아주 먼 쪽, 어쨌든 수용가에서는 똑같은 전압을 받게 하기 위해서 변압기에 이렇게 우리가 권선에 탭을 설치하고 탭을 조절함으로써 우리가 안정적인 2차 전압을 얻을 수 있는 방식, 바로 변압기의 탭 절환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라고요. 바로 이런 변압기의 탭 절환의 원리는 몇 대 몇이라고 하는 변압기의 기본적인 권선비에서부터 나오고, 바로 이 권선비가 가능한 것은 바로 이 패러데이의 또 전자 유도에 의해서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쭉 따라가다 보게 되면은 현장에서 사용하는 탭이 어쨌든 나중에 그 위와 위를 가다 보면 아, 이런 회로 이론과 또 만나게 되는구나라고 하는 재밌는 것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냥 지나가면 지나갈 수 있지만 우리가 또 주변의 것을 새롭게 보면은 더 많은 것들이 보일 수 있습니다. 변압기의 탭 절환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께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